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문과이쟁입니다.
지금 시간이 보시면 2시 반이네요.
이 새끼가 아직도 안 왔어.
2시 반. 어제 술 처먹고 지금 아직까지도 안 온 것 같은데
뭔가 해야 되지 않을까요, 저희가?
지금 한두 번도 아니고 일을 하겠다는 건지 말겠다는 건지 지금 나도 모르겠어.
오늘 제대로 벌을 한번 내립시다.
지금 그러면 바로 출발하실까요?
가자고.
하! 어, 존나 차가워. 어, 존나 차가워. 야, 이거 괜찮겠냐? <laughs> 야, 해봐.
이걸로 뭐 하실 거예요?
뭘 뭐해?
이거 뿌릴 거예요?
뿌려야지.
들이부어야지 그냥.
부어야지.
뭘 뭐해, 뭐 하기는.
잘못했으면은 벌을 받아야지.
진짜 술 처먹고 씨발 존나 늦게 와가지고.
어? 술을 물로 풀어야 돼요.
그러니까 술을 확 깨게 이걸로 그냥 들이부어버릴 거야.
타이밍을 근데 잘 잡아야겠다.
그치?
아이고, 늦었습니다. 문을 왜 닫아놨냐? 별로 별일 없지?
술 많이 마셨냐?
좀 먹었네. 아유. 야, 몽구야. 어제 뭐 그거 갔다 왔어? 못 뛰어? 그래요. 아, 열심히 하면 돼. 야, 그거 뭐 인스타랑 뭐 이런 거 다 잘하고 있지? 아, 배 아파. 제가 나 화장실 좀 갔다 올게. 몽구야? 나 화장실 좀. 배가 아파가지고.
들어가. 가자. 좆됐어, 씨발. 개새끼 너 좆됐어, 씨새끼. 따라와 빨리. 좆됐어, 씨발. 재호야.
왜?
그 잠깐 핸드폰 받아가. 이거 전화 왔는데 급한 거?
몽구?
어, 빨리 전화 빨리 열어봐 빨리.
아, 뭔 전화야. 똥 싸고 있어.
아, 빨리 빨리 급해.
아, 미친놈이. 아이, 씨발 새끼! 아이, 저 개새끼! 아이, 씨발!
아이 개새끼야 문 열어! 아 씨발! 아 존나 추워! 야 씨발 빨리 문 열어! 빨리 열어 빨리! 아 추워! 씨발 빨리 문 열어! 야! 아 씨발! 와 미친 새끼들 아니야! 또라이냐 니네? 그니까 왜 늦어 씨발! 아! 존나! 미친 새끼들! 아! 아 존나 또! 어 일로 와. 아 존나 아파. 아 미친 새끼들 아니야. 아 존나 또라이 같아. 이 새끼야. 아 진짜 뒤질 것 같아.